네. 네, 현재 제어기고 이제 터치 패널이고 에어컨 동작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제 꺼진 형태고, 그리고 이제 자동 기능을 통하여서 예를 들면 지금 십구 도인데 제가 십팔 도를 만들고 싶다 하고 자동 모드를 켜주면 네, 얘가 이제 켜주게 됩니다. 자동으로 이제 십팔 도가 될 때까지 켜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모드를 끄면 어, 이 변환 자체는 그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이십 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자동적으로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